가수 백예린이 최근 tvN 드라마 엄마친구아들 OST What Are We에 대해 표절 의혹을 제기하며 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백예린 표절 논란의 불만 표출. 백예린은 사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하성운이 부른 What Are We의 영상을 올리며 이 곡이 자신의 곡 공삼일공 붐과 비슷하다는 이유로 표절 의혹이 제기되고 있음을 언급했습니다. 이 곡은 가수 하성운이 부른 곡으로 이천십구 년에 발표된 백예린의 공삼일공 붐과 유사하다는 지적을 받으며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백예린은 이에 대해 강력한 입장을 밝혔고 표절 문제에 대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백예린은 표절은 부끄러워해야 할 문제다. 기분이 매우 나쁘다라며 자신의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또 내 곡이 마음에 든다면 먼저 나에게 허락을 구하라며 창작물에 대한 존중을 요구했습니다. 한 누리꾼이 왜 공삼일공 분이 들리냐는 댓글을 달자 백예린은 해당 댓글을 캡처해 공감을 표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키며 표절 논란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이 두 곡의 유사성을 직접 비교하며 논쟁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하성운 측 단순 가창자일 뿐 표절 의혹이 커지자 하성운의 소속사 빅플래닛 메이드엔터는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소속사는 하성운은 What Are We의 작사, 작곡, 편곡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으며 단순히 가창자로만 참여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성운 측은 드라마 OST 제작사의 요청에 따라 가창자로만 참여했으며 곡의 창작 과정과는 무관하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표절 논란과의 연관성을 부인했습니다. 이어 이번 논란으로 팬들에게 걱정을 끼쳐드린 점에 대해 죄송하다며 백예린과 OST 제작사 측이 원만하게 해결하기를 바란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표절 의혹을 넘어 음악 창작자들의 권리와 저작권 문제에 대한 논의를 다시 일으켰습니다. 음악계에서 표절 논란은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으며 이번 백예린과 엄마친구아들 OST 사건도 그중 하나입니다. 창작물에 대한 존중과 저작권 보호의 필요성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표절 논란은 창작자 간의 갈등을 넘어 음악 산업 전반의 문제로 인식되어야 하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체계적인 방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표절 논란 중심에 선 백예린은 이천십이 년 십오, 피프티앤드로 데뷔했습니다. 이후 이천십오 년 솔로로 전향하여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독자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왔습니다. 백예린의 음악은 감성적이고 섬세한 가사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으며 자작곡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백예린은 감성적인 목소리와 독창적인 음악적 색깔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특유의 분위기와 스타일, 문신 등으로도 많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공삼일공 붐은 그녀의 정규 일 집 Every Letter I Sent You에 수록된 곡으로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외에도 Square, Four Four, Bye Bye My Blue, 그건 아마 우리의 잘못은 아닐 거야, 우주를 건너 등의 히트곡이 있습니다. 백예린은 자신만의 감성을 담은 자작곡들을 지속적으로 발표하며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음악으로 풀어내는 가사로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번 표절 논란에 대해 백예린의 강경한 입장과 하성운 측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두 측의 대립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